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제 아주 재미난 맥 문제 한 문제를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. 지금 백이 요렇게 붙인 장면입니다. 그래서 흑은 이 석점에 석점 이제 배, 배에 붙인 이 백돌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건데요. 이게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귀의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 흑돌들이요. 자, 그래서 이럴 때 정말 많이 두는 우리의 수법인데 꼭 알아두어야 되는 수법. 그렇다면 이 흑 석점은 살 수 있을까요, 여러분들? 일단 백의 의도는 이제 흑이 여기를 두면 이렇게 끊겠다는 것입니다. 이후에 뭐 흑이 단수 치면 이어버리고요. 요 안에서는 흑이 살 수가 없죠. 궁도가 워낙 좁아가지고. 그리고 이쪽에서 이어도 이렇게 끊고요. 흑이 단수 치면은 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꼭 알아두어야 되는 이러한 아주 멋진 맥점이 있는데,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잠깐 생각을 해보시고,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하니까 제가 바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백이 배에다 붙였어요. 하나, 둘, 셋, 머리, 가슴, 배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가끔 바둑 둘 때도 진짜 나오는 아주 멋진 맥점인데, 여기를 두거나 여기를 두거나 어디를 둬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런데 이때는 아주 멋진 수가, 재미난 수가 있는데, 뭐 둘 수 있는 곳이 지금 중앙에 다섯 군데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뭐 여기나 여기는 전혀 말이 안 되고 바로 요렇게 두는 건데요. 이 수가 정말 재미난 수입니다. 이거를 이제 흑이 키웠을 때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요, 흑이 있고 따내면은 요렇게 이어서 연결을 해버립니다. 그리고 여기 단수를 치면은 이때 그냥 흑이 이 석점을 살리는 게 아니라 바로 뒤에서 단수를 쳐서 요 흑돌들을 연결을 시키는 거죠. 그래서 백이 따내면은 요렇게 흑이 연결을 하게 되는 건데요. 그래서 이 진짜 백이 붙였을 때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제 흑이 끊어지는 것 같은데 절묘하게 연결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백이 붙인 수로 둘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뭐 여기다가 두는 수도 있죠. 백이. 그러면 흑이 요렇게 둡니다. 그러니까 이 자리가 맛보기예요. 이거 아무리 백이 들여다봐도 봐도 안 되고요. 또 여기서 이제 백이 이런 걸 끊어도 단수치고요. 나오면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연결을 해버립니다. 그리고 백이 아래쪽에서 끊어도 마찬가지예요. 심지어 백이 이거 끊으면 흑이 뒤에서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아버리죠. 그러니까 백도 이거를 둬야 되고요. 그래서 이 형태가 얼핏 봐서는 이제 흑이 끊길 것 같지만 정말 절묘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모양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백이 이제 여기를 붙이면은요, 흑이 뭐 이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럴 때는 어떻게 돼야 된다? 바로 여기를 끼워버리는 이런 수가 있다 이거죠. 야, 그래서 이 수는 정말 아주 멋진 묘수인 만큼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단수 치면 있고요. 따내면 이어서 뭐 흑돌이 전부 연결이 된다 이것입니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음. 이렇게 해서 오늘도 맥 문제 한 문제를 이렇게 풀어봤는데요. 이해가 잘 되십니까? 예, 뭐 어려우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제 돌려보시면은 이것이 여러분들 것이 될 것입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